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 네, 자랑스러운 불자들을 릴레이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나오셨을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허정민 불자님께서 나와주셨는데요. 먼저 청취자 여러분들을 위해 자기소개 자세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 양산시에 살고 있는 허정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불교와는 어떤 인연으로 불교를 믿게 되셨을까요?
저는 뭐 태어나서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불교를 믿은 것은 아니고요. 그때는 그냥 뭐 다른 분들이 하는 것처럼 뭐 절에 가면 그냥 이 절을 한번 돌아보고 이런 경험이 있었는데 30대 때 템플스테이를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혼자 템플스테이를 갔는데 3박 4일간의 일정을 통해서 불교 문화에 대해서 좀 더 많이 깊이 있게 알게 되고 좀 더 매력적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이후에 조금 힘든 일이 있을 때 자연스럽게 불교로 귀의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랬군요. 그럼 불자님께서 가장 좋아하는 사찰은 어디신가요?
가장 좋아한다. <laughs> 자, 제가 자주 가는 곳은 경남 양산 통도사 서운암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곳에 가면 만약에 통도사 서운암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면 가끔씩 공작새 가족들도 만날 수 있고요. 굉장히 이제 눈으로도 마음으로도 편안해지는 곳이라 저는 자주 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불자가 되고 어떤 점이 가장 좋으실까요?
네, 힘들 때 편안하게 찾을 수 있는 나만의 안식처가 되었다. 안식처가 생겼다. 나의 어떤 든든한 친구가 생겼다라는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종교를 가지고 불자가 되고 나서는 뭔가 마음이 든든하고 혼자인 것 같지 않고 이런 느낌이 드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인생의 힘든 순간이 올 때는 불자로서 어떻게 극복하고 계신가요?
이거 정말 너무 어려운 질문 같아요. <laughs> 다 인생을 살면서 누구나 다들 힘든 순간이 오지 않을까요? 저 역시도 인생의 힘든 순간을 몇 번을 겪었고 그때 느꼈던 점은 이런 것 같아요. 뭔가 터널을 가고 있는데 뭔가 끝에 한 줄기 빛이라도 와야지 저기가 끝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열심히 달려갈 건데 인생의 힘든 순간을 가다 보면 뭔가 깜깜하고 끝이 나올 것 같지 않고 막 그런 느낌들이 들잖아요. 그때 저는 이렇게 그냥 기도를 했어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사찰에 가서 촛불을 켜고 기도를 하고 이러면서 하루하루 하루 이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날 그 힘든 순간들이 끝나 있었던 것 같아요. 모든 힘든 순간들은 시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너무 힘들어도 이때만 지나가면 좋아질 거야 라는 생각으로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
멋지십니다. 불자로서 지혜롭게 살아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고 싶으실까요?
저는 이제 앞으로는 어렸을 때는 뭔가 하고 싶은 욕심이나 욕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저 지금은 그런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뭔가 내 것이 아니라면 이것을 내려놓을 수 있게 해주세요라는 그런 기도를 많이 하고 있는데 과한 욕심을 가지지 않겠다. 그리고 나 외에 다른 이웃, 동물 이런 주변을 조금 돌아보면서 살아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멋지십니다. 그럼 불자님께서는 재가 불자 중에 자랑하고 싶은 불자가 있으실까요?
갑자기 물어보니까 생각이 안 나는데 제가 생각해보고 답을 드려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함께 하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힘든 분들이 있다면 누구나 다들 힘든 거니까 좀 더 화이팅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불교와 함께 마음 평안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불자님의 예쁜 말씀들로 인해서 아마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이 행복해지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는 허정민 불자님과 함께 했는데요. 불자님 보내드리면서 저희가 라디오에서 듣고 싶은 음악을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평소에 듣고 싶은 음악 있으셨을까요?
<laughs> 너무너무 옛날 노래인데 괜찮을까요? <laughs>
괜찮습니다.
자, <clears throat> 우순실의 잃어버린 우산을 신청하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 노래 저희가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